네, 안녕하세요. 딸바보 염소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현장 임장 대신에 현장에 대한 내용 대신에 그 재개발 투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간략하게 설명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최근에 이 문의 전화를 좀 많이 받고 있는데 이런 내용의 문의 전화를 좀 많이 받고 있어요. 구축 대지평수 큰 거를 찾는다. 뭐 물론 자세하게 설명을 도와드리긴 했으나 지금 상황에, 지금 이런 시점에 그 아직도 그냥 오래된 대지 큰 것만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참 그 예전부터 많이 언급을 해드렸지만 재개발 투자는 이 신축 빌라에 투자하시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. 이 대지가 크다고 무조건 넓은 평수를 배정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. 대지가 크다고 해서 분담금이 적게 나는 것도 아닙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재개발 투자를 하실 때는 신축 빌라에 투자하시는 게 가장 유리하다. 평당 감정평가를 가장 높게 받을 수 있는 게 신축 빌라이고요. 그다음에 실투자금이 적게 들어가는 것도 신축 빌라입니다. 어, 당연하죠. 어, 임차를 맞출 때 더 높은 오래된 빌라보다는, 오래된 건물보다는 높은 임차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실투자금이 적게 들어가죠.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? 어, 진짜 혹시나 만약에 정말 추진이 좀 뭐 무산이 되거나 이럴 경우에도 내가 갖고 있는 이 매물을 임대 운용을 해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려면 구축이 유리할까요? 신축이 유리할까요? 무조건 신축이 유리합니다. 이거 진짜 꼭 명심을 하셔야 돼요. 이 대지지분 큰 구축 싸지 않습니다. 금액도 굉장히 비싸고요. 그 실투자금이 많이 들어간다는 뜻이죠. 그럼 또 감정평가는 어떻게 나오나요? 감정평가는 최대 사분의 일 토막 수준이에요. 신축 빌라에 비해서 평당 감정평가가 사분의 일 토막 수준입니다. 그럼 그거 다 프리미엄 주고 사시는 거예요. 그런 투자는 지양하시기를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지금 최근에 젊으신 분들도 굉장히 재개발에 투자를 많이 하시는데 되게 영리한 투자들을 많이 하세요. 어, 무조건 큰 대지지분 큰, 오래됐지만 대지지분 큰 것만 찾으신다. 이거는 분명히 어, 현명한 투자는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재개발 투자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, 이거는 저만 이렇게 언급하고 있는 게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이 다 이런 언급들을 하실 거예요. 구축, 대지 지분 넓은 것만 찾는 그러한 투자는 이제 지금 현 시점에서 맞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